신앙생활하고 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다 무너지고 예수님이 아닌 다른 존재들을 엉뚱하게 쫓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존 교단에서, 기존 교회에서, 그리고 모든 교단에서 이단이라고 정죄한 그러한 데는요, 이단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어떤 교단에서, 그 한국 교회에 있는 교단에서 신학교 교수님들, 최고의 목사님들 모여서 분석하고 연구하고 그 교회에 대해서 막, 물론 좀 애매한 부분들도 있긴 있습니다. 막 그냥 어? 조금만 자기랑 달라도 이단이라고 하는 이건 잘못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특정한 그러한 데들이 있습니다. 그런 데들은 여러분, 그 교수님들과 교단이 여러분 이단이라고 지목하는 데는요, 뭔가 이상하기 때문에 이단인 것입니다. 이단은 여러분 처음은 같지만 끝이 다른 것입니다. 처음에는 성경 창세기부터 쫙 시작해갖고 잘 나가는 것 같지만 나중에 끝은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이 아닌 엉뚱한 사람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이 시대는 영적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실력을 갖춰야 됩니다. 세상을 정복하기 위해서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특별히 복을 주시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계시고요, 충만해지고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실력을 갖추고 세상을 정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일요, 열심히 집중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요, 정치 세계도 들어가고 교육 세계도 들어가고 문화와 모든 연예계 세계, 또 스포츠 세계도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침투해 들어가서 여러분 그 세계를 여러분 정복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러한 나라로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꿈을 가지고 여러분 지금 공부를 하더라도 여러분 그렇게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사업을 하더라도 여러분 그러한 생각으로 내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리라. 그리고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리리라. 여러분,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한 사단에게 여러분 질질 끌려가고 죽은 물고기처럼 죽어가지고 물에 둥둥둥둥 떠내려가고 세상의 흐름 따라 나도 모르게 그냥 육신의 정욕대로 안목의 정욕대로 이상의 자랑 추구하면서 살다 보면은요, 결국은 여러분 다 영적으로 죽어가고 심판밖에 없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에게 주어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하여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에게 놀라운 능력과 재능을 주셨습니다.
어제 가끔 이렇게 스타킹이라는 프로를 봅니다. 거기를 보면 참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저께 한 분은 보니까요, 이 사람은 특이한 병이 걸렸는데 이 교통사고 나고 나서 이 손에 여러분 통증이 너무나 심해가지고 이 사람이 여자분들이 이 아이를 낳을 때 그 고통의 추, 고통 그 수치가 칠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이 부위 사람은요, 평상시 느끼는 고통의 수치가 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가장 느낄 수 있는 잔인한 고통이 바로 이 손 하나가 여러분 털이 이렇게 나는데 털 하나만 바람에 스치고 뭐가 하나 탁 건들기만 해도 여러분 이 칼로 막 면도칼로 온몸을 막, 막 자르는 그런 느낌이 난다. 이게 너무나 너무나 이게 그거 보니까 이 사람이요 너무나 손톱을 깎으면요, 손톱 깎을 때 그, 그 고통 때문에 기절을 하더라고요. 손톱을 깎지를 못해요. 이 사람이 병원에 있으면서 너무나 아파가지고 이게 여러분 그냥 한 번 아프고 하루 종일 한 십 분만 아프면 나머지 시간 견디면 되는데 이십사 시간 아픈 거예요. 이게 미친 그 고통이 여러분 아이를 계속 이십사 시간 낳는다고 생각해요. 이거 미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고통을 계속. 근데 이 사람이요 그때 음악을 들어서 클래식 음악을 들어서 그러면서 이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 막 근데 음악을 듣는데 마음이 잔잔하면서 그 음악에 집중을 하니까요 고통이 약간 잊혀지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 노래를 열심히 이렇게 했는데 와 어저께 나와서 이 성악을 부르는데 자기가 그거 하면서 여러분 이 성악가 너무나 어려운 그 벌써 삼십 곡을 다 외우고 또 노래를 부르니까 너무나 잘해요. 근데 여러분 사람에게는요 누구나 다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놀라운 능력. 한 부분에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하면은요 어떤 분은요 파킨슨병에 걸려가지고 이분은요 손을 움직이고 막 집에서 여러분 어디서 뭐 교회에서 만약에 집까지 가려면은요 막 뛰어다녀가지고 막 넘어지려고 해요. 손을 잠시도 잠시도 이거를 멈추지 못하다. 그런데 그분이 여러분 붓글씨를 배워요. 붓글씨를. 여러분 우리 상식적으로 붓글씨 되겠습니까? 그런데 신기하게 붓글씨 있을 때는 착 안정돼. 그리고 명필이 나. 그리고 그것만 떨면 또 막 붓글씨만 놓으면 막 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우리는 여러분 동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뭔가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상품이 아니에요. 공장에서 다 찍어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계속해서 영혼을 창, 창조하고 계시는데 한 사람도 역사 속에서 한 사람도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것입니다.
앞으로 태어날 사람들 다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새로운 창조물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만의 놀라운 능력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지혜가 너무 부족하냐, 지혜를 달라고 구하라 그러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세상에 정말 악의 세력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여러분 높은 자리들을 차지하고 하나님의 이 성경적인 세계관과 가치관을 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미움이 가득하고 증오가 가득한 세상에 사랑으로, 정말 불의와 부정부패가 많은 곳에 정의로움과 공의로, 그리고 여러분 엉뚱한 복음을 가리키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그러한 것을 여러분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는 저 여러분들이 실력을 갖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사업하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일들 보다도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준비하고 한 번 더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이 중에는 정치인도 나올 것이고 교수님도 목사님도 선교사님도 의사도 많이 배출될 텐데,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이 저의 삶을 지배하고 인도하시듯이 여러분 우리들이 내가 예수님을 영접한 것처럼 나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면 이 세상은 미움으로 가득한 세상이 아니라 사랑으로 가득한 세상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여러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합니다. 우리들이 여러분 정복하고 다스리지 않으면 여러분 수많은 악한 사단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더 실력으로 능력으로 여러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더 최선을 다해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담을 하와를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너희들 이 세상 살 때 생육해라, 번성해라, 충만해라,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언제부턴가 모르게 모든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나 같은 게 뭘 할 수 있을까? 나는 부족해, 나는 연약해, 나는 할 수 없어. 많은 사람들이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도 잃어버리고 하나님 죽은 고기처럼 하나님 둥둥둥 세상의 흐름 따라서 살아갔던 삶이었다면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은 하나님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하나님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사단 마귀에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세상을 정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둠 속의 세상을 빛으로 밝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썩어가는 세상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소금의 역할을 통하여서 모든 썩어감을 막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사랑과 공의가 차고 넘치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그러한 가정과 사업체와 직장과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만들 수 있도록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힘쓰고 노력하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놀라운 달란트와 재능과 하나님 지혜를 주신 줄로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땅에 묻어놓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달란트를 잘 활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가 필요한 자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용기가 없는 자에게 강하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한평생 사는 동안에 악한 사단 이단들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을 건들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